안녕하세요, 장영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증시가 역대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죠. 미국도 마찬가지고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는 엔비디아도 있고, 일본 주식들도 마찬가지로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홍콩은 뭐 바닥을 기고 있고, 한국 주식은 뭐 보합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형국이죠. 마침 미국 에이티에스에서 제가 소개시켜 드린 것처럼 중국과 홍콩, 일본도 어, 저희가 매수 시그널 서비스를 여러분들한테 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국이나 한국 주식은 제외하고 일본 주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일본 주식은 미국 에이티에스에서 니케이 이백이십오 구성 종목만 총 이백이십오 개의 대형 우량주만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 몇 개의 일본 주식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이일 날 도쿄 타이세이 건설이라고 있습니다. 어, 종목 코드는 천팔백일 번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 케이비증권인데, 일본과 베트남 주식을 하기 위해서는 케이비증권의 에이치티에스가 돼 있어요. 일 주 월봉의 차트를 함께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십이일 날 나온 종목들이 뭐 타이세이 건설, 니폰제지, 니폰판유리, 다이오 유전 등 이렇게 시그널 X에서 발생한 주식들이 있습니다. 시그널 Y와 시그널 Y 뿔뿔은 없어요. 이십이일 날 발생한 주식. 그래서 어제 니케이 이백이십오가 역대 최고치를 경신을 해서 어떤 종목들이 나왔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타이세이 건설은 니케이 이백이십오에 있는 건 당연하고 설립연도가 어마어마하네요. 천팔백칠십삼 년에 설립이 된 회사입니다. 어마어마하죠. <laughs> 이런 회사가 있다니 처음 봅니다. 미국도 이렇게 오래된 회사가 있지는 않을 텐데, 하여튼 일본은 천팔백칠십삼 년에 이렇게 건설사가 설립이 돼갖고 지금까지 상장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타이세이 건설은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육일 날 나왔고, 시그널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 그리고 없다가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 시월 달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달, 그리고 바로 어제 십이월 이십이일 날 이렇게 시그널이 나왔죠. 좀 확대해서 보면 어, 이 시그널이 나온 이유를 또 여러분들께서 알고 함께 공부하면 개인 투자자들의 제일 문제점이 뭐냐면 종목을 무엇을 사야 될지, 어디에서 매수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데, 여러분들께서 그걸 최대한 많이 공부하고 이걸 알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노력을 투입을 하는데, 이 미국 에이티에스에 있는 일본 주식 대형 우량주만 보셔도 저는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서 무엇을 하느냐, 매매를 소액으로 하시면서 아, 왜 여기에서 시그널이 나왔고 위험관리, 손절은 어디다 두고 이익 실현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대응과 관리 훈련을 더 중요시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손절 관리도 매도 기능이고 이익 실현도 매도를 하는 거예요. 어, 사실 일반 투자자들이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 종목 선정과 매수 타점이지만, 더 어려운 게, 훨씬 더 어려운 게 이익 실현을 하는 매도를 언제 해야 될지, 그 다음에 손절을 하고 시장에서 빠-, 빠져나오는 지점 내가 언제쯤 잡아야 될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앞에 두 가지보다. 그래서 실제로 매매를 하다 보면 매도는 욕심을 억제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즉 본능을 억제해야 되는 거죠. 욕심을 억제하는 건 본능을 억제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가 왜 어려운지를 이제 매매를 하면 할수록 더 힘들어진다라고 생각하시는 이유가, 매도는 욕심을 억제하는, 즉 본능을 억제해야 되는 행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 왜 그런지 여태까지 매매한, 어, 히스토리를 본인들이 한번 잘 고민하시면 그 이유를 충분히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종목 선정하고 매수 타점 잡는 건 에이티에스에 맡기고, 이제 소액으로 해서 위험 관리를 하면 정말 어떻게 되는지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툴을 통해서 익혀나가는 걸로 사용하셔도, 어, 좋은 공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참고로 이제 여기 그 미국 에이티에스 보시는 분들은, 미국 에이티에스 보시는 분들은 미국 주식 강연회 공지가 있죠. 이렇게 강연회 공지가 팝업 창에 이렇게 띄어 있으니까 오랜만에 서울과 부산에서 지방에서도 강연회를 하니까 미국 주식 투자법하고 알고리즘 매매입니다. 이게 이 미국 에이티에스가 알고리즘, quant 알고리즘을 수치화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알고리즘을 배우고 싶거나 이러신 분들은, 어, 강의에 필히 참여하시고, 제가 딱 한 가지 평생 쓸 수 있는 필살기 팁을, 종목 선정하고 매수 타점하는 필살기 팁을 또 함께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보시면, 어, 매매로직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개발 및 상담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매매를 오래 하신 분들은 한번 또 참여하셔서, 어, 미국 주식 강연회 서울이나 부산에, 예, 선착순으로 한 오십 분 정도 내외만, 음, 모시고, 어, 이승주 박사랑 같이, 예, 이걸 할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일본 주식 이월 이십이일 날, 어, 도쿄 타이세이 건설 천팔백칠십삼 년에 건설이 됐다. 그래서 만약에 타이세이 건설을 어제 이렇게 보신 분들은 손절을 어디다 놔야 된다고요?
이전 저점 밑에다가 놓으셔야 된다. 그래봤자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변곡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즉 지지저항선이 무엇이냐를 한번 주봉과 월봉을 보면서 한국 주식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겠습니다. 자, 일봉에서는 이렇게 이중바닥이 나오고 삼백일선 지지가 있죠. 그리고 주봉에서는 칠십오 이평선 지지가 있고 월봉에서는 십오 이평선 지지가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고 우상향되는 아주 훌륭한 주식입니다. 그래서 주봉과 월봉에 탄탄한 지지선이 있으면서 일봉에서도 삼백일선 지지와 매수 시그널이 함께 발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타이세이 건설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여러분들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가 요새 잘 나가고 있잖아요. 일본의 대표적인 음, 상품 중에 하나도 자동차인데 도요타 자동차가 어떤지 한번 또 확인을 시켜 드려 볼게요. 칠이공삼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죠. 월봉에 삼십사 이평선 지지되고 여지없이 올라갔는데 이때가 언제냐? 약 이천이십이 년 중반쯤 됩니다. 그럼 이천이십이 년 중반쯤을 보면 이렇게 여기도 역시 이중바닥이 나오고 바닥 찍고 이천이십삼 년도 중반부터 이렇게 상승하기 시작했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도요타 자동차가 종목 티커가 칠이공삼이죠. 확대를 해보시면 최근에 나왔던 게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매수 시그널이 나오고, 어, 여태까지 계속 갖고 계셨다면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실 수가 있다는 건데, 사실 여기서 사갖고 이렇게 끝까지 갖고 있는 분은 별로 없으시겠죠. 여유로운 사람들은 그렇게 하시겠지만, 그래서 도요타 자동차가 이렇게 호황을 누리고 있다. 주봉 월봉을 보시면 역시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세를, 어, 구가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옛날에, 에, 좀 아시는 분들은 미쯔비시, 미쯔비시 상사 뭐 이런 것도 있죠. 미쯔비시 머티리얼도 한번 저희 에이티에스에서 확인을 해보는데 코드 번호가 오칠일일입니다. 오칠일일은 언제 시그널이 나왔었냐? 엔터를 치시면 최근에 이렇게 나왔던, 음, 시그널들이 보이죠. 그래서 최근에 나왔던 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달에 한번 나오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팔월 달에 한번 나오고 또 이천이십삼 년 시월 달에 이렇게 세 번의 시그널이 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주식을 누르시고 시그널 X나 시그널 Y를 이렇게 누르시면 매일매일 어떤 주식들이 나왔는지, 그리고 케이비증권이나 일본 주식을 취급하고 있는 회사로 가셔서 일봉에 이렇게 나왔다면 주봉, 월봉은 탄탄한지 등등을 확인하시고 여기에 있는, 음, 종목들을 같이 예, 보시고 매수 타점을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여기에서도 이 날짜에 매수를 했다면 시그널 X가 나왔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면 이전 저점 밑에 스탑을 놓고 위에 올라가면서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삼 차 매도 등을 하고 손절을 본전 또는 그 이상으로 계속 올리는 작업들을 하셨다면 절대 손해보지 않고 큰 낭패 보지 않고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을 꿀단지로 일본 시장이든, 어, 미국 시장이든 한국 시장에서도 충분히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최근에 장이 제일 좋은 게 이제 미국이고 그 다음이 일본이죠. 그리고 한국인데, 중국과 홍콩 시장은 워낙에 바닥을 기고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이제 뉴스에서 슬슬 중국과 홍콩장이 좋아진다 그러면 이 미국 에이티에스를 설치를 하셔서 거기서 나오는 종목들을 보시고, 보시고 난 다음에 저랑 똑같이 주봉이나 월봉에 우, 우상향되는 추세를 보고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수하고 손절 놓는 위험관리와 이익관리를 같이 병행을 하시면, 음, 굉장히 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 오랜만에 하는, 거의 한 육, 칠 개월 만에 하는 미국 주식 투자 강연회 서울과 부산, 음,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면서, 음, 강의를 끝마치려고 하는데요. 서울은 삼월 십육일과 이십삼일 토요일 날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고요. 부산은 삼월 십칠일 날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서울은 이렇게 되고 부산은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일 회만 너무 멀어서 제가 이렇게 하는데, 이번에 이제 신청하신 분들을 보고, 어, 지방 강연회 부산이나 뭐 울산 이런 데 대구에서도 계속 증권사와 함께 미국 주식 투자 강연회 및 알고리즘에 대한 강연회를 계속해서 열어갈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